경기통TV가 4월 10일 총선을 위해 준비한 획기적인 프로젝트 여의도행 티켓을 잡아라. 오늘도 경기도의 핵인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광명매일신문 발행인 유원배입니다.
예, 일간경인의 배종석 국장입니다.
시흥 시민 여러분 처음 뵙는데 저희가 오늘은 시흥을 지역을 한번 준비를 해봤죠.
예, 예.
네, 그래서 시흥 시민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흥을 이 지역에 또 엄청난 분이 계시고, 그죠?
그렇죠.
여기도 아직 확정이 안 됐죠.
그렇죠.
확정이 안 돼서 여러 가지 잡음이 있는데 지금 이제 거론되는 분들 어떤 분들이죠?
지금 이제 출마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후보로 등록되신 분들이 계시고, 아직 조정식 원내대표는 예비후보로 등록은 안 했지만 이제 출마하시는 게 기정사실화 돼 있고, 더민주에서 김봉호, 그리고 국민의힘의 장재철 후보, 개혁신당의 김상욱 후보, 그리고 이제 변수가 될 수 있는 게 김윤식 전 시장님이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탈당은 안 했지만 국민의힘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조정식 의원이 육선 도전하는 거죠.
네.
육선 도전인데 친이재명계에 속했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지금 뭐 우리 흔히 아는 그 개딸이나 친이재명계에서 계속 지금 불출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향후 이분의 행보도 좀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뭐 출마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조정식 의원이 5선이죠, 그죠?
5선이죠.
5선이고 친명 쪽에서는 명분이 필요하니까 비명계만 다 쳐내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분을 가지고 뭔가 희생양을 만들지 않을까, 명분을 쌓기 위한 어떤 희생양으로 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조정식 의원이 만약에 컷오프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지역에 이제 가장 강력한 주장인 김윤식 전 시장의 포지션에 따라서 엄청난 파장이 있을 것 같은데, 조정식 의원이 공천을 받을 것 같으세요?
네네. 네네. 음, 그렇죠.
아니면 뭐 컷오프 될 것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친명횡재, 비명횡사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재명 대표가 지금까지 조정식 그 원내대표를 싸고 도는 걸 보면 끝까지 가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김윤식 전 시장 같은 경우가 탈당의 명분을 갖고 나와서 출마하지 않겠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조정식 의원이 지금 육선을 노리는 이유가 이제 국회의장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면 국회의장은 아마 영순위가 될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개딸들이나 또 비명계에서도 불출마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이재명 대표 쪽에서는 버릴 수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공천으로 밀고 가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김윤식 전 시장의 포지션에 따라서 여기도 좀 판도가
네, 예.
네.
달라지겠죠.
예.
이분이 만약에 무소속으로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제3당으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국힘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유리하죠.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21대 국회의원, 그러니까 2020년도에 조정식 후보가 67%가 나왔고 국민의힘 전신 미래통합당의 김승우 후보가 31.63%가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한 38% 정도 차이가 났는데, 예, 재작년에 이제 지방선거에서 요번에 출마하시는 장재철 씨가 이제 국민의힘 후보로 나왔었을 때 지금 현 시장인 임병택 씨가 55%, 장재철 씨가 44% 많이 줄었죠.
더블 스코어 이상이네요, 그죠? 네. 아, 격차가 확 줄었네요.
그러니까 38%에서 거의 10%로 줄었으니까 20몇 프로 차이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김윤식 후보가 제3신당으로 나오게 되면 더불어민주당 표를 가져가게 되기 때문에 지금 장재철 후보가 굉장히 유리하겠죠.
아, 그래서 지금 시흥을을 발표를 못 하고 있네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만약에 이제 조정식을 단수공천을 해서 김윤식이 반발을 해서 무소속으로 나오거나 제3당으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리고 삼선 시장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한 25% 정도는 가져가지 않겠습니까?
사실 조정식 의원이 그동안 계속 국민의힘, 옛날에 미래통합당하고 이제 2인 본선을 치렀어요. 이번 같은 경우처럼 이제 이렇게 다당제로 선거 치르는 건 아마 조정식 의원이 처음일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이 한 명 나오고, 국민의힘에서 나오고, 그다음에 또 개혁신, 예, 그다음에 또 무소속 김봉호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통화할 때 공천을 못 받은 적 안 하고 한다면 자기는 탈당해서 무소속 나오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제3당.
그러니까 이게 되면 어떻게 되면 이 다자구도로 형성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정식 의원이 장담 못할 겁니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범민주당 대 국힘의 다자구도가 되겠네요.
그죠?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이분이 바로 2년 전에 또 시장 선거까지 나와서 인지도를 또 높인 분이라 제가 봤을 때는 뭐 유리할 것 같고, 그러면은 마지막은 어떻게 구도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까?
네, 시장 나왔었죠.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키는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조정식이가 불출마가 될 건지 아니면은 출마를 할 건지에 따라서 변수가 많죠.
네.
그렇죠.
이제 그 변화에 따라서 장재철 국민의힘 후보가 유리할 가능성이 제일 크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얼마 전에는 김윤식 전 시흥시장이 기자회견을 했어요.
이분,
저하고도 이제 통화를 한번 했었는데 국민의힘에서 입당 얘기가 계속 흘러나오겠다 자기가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장재철 위원장 쪽에서 지금 상당히 반발하고 있어요. 김윤식 전 시흥시장한테 입당하라고 한 것인지 김윤식 시장이 던진 건지 이제 향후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워낙 이쪽도 광명 이상으로 이렇게 민주당세가 강하다 보니까 이게 한번 좀 복잡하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장재철 후보라 그러면은 절대 용납이 안 되죠. 이 절호의 기회인데 어떤 형태든 범민주당 후보들이 최소 2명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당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본인이 굳이 김윤식 전 시장하고 뭔가 이렇게 딜을 해서 일단 불가능하다고 보고, 그리고 김윤식 전 시장도 컷오프 당한 게 납득이 안 되겠죠. 본인의 어떤 뭐 지금까지의 정치 인생을 전부 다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김윤식 전 시장도 저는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조정식 국회의원도 저는 무조건 공천을 받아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김봉호 민주당 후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최소한 저는 3자 구도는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김윤식, 조정식, 장재철.
개혁신당 김상욱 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상옥 씨도 있죠.
아, 김상욱, 네, 그럼 뭐 저는
네네.
예, 예.
그렇게 뭐 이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죠.
<laughs>
예, 예.
당락에 어떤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닌 거 미비할 것 같아서.
그렇죠.
근데 이분이 이제 그 이력을 보면 김부겸 국무총리 자문위원단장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명은 이제 개혁신당인데 여기도 더민주 쪽에서 표를 가져가지 않겠냐
네.
그렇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김윤식 후보가 나와서 뺏어가는 거, 김상욱 뺏어가는 거 이런 걸로 하게 되면은 더불어민주당이 많이 폭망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시흥을도 국힘이 좀 유리한 판이 되겠네요.
그렇게 보여져요.
그죠?
얼마 몇 명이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아직 국민의힘도 이제 공천이 확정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네네네.
네네.
이제 변수가 좀 많은데 조정식 의원이 아마 지금 최근에 와서 가장 어렵게 되지 않겠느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 21대처럼 쉽게 당선이 되진 못하겠네요, 상황이.
그렇죠.
그죠?
21대 또 김봉호 변호사하고 김윤식 전 시장을 쳐내고 단수 공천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참 조정식 의원이 지역 내 여론이 좀 좋지는 않아요.
야, 이분,
<laughs> 무슨 말씀하시려고 그러는지 아는데.
아, 네, 이분 진짜 제 강릉에도 이런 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비교되시는 분이 백무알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거의 성향 자체가 관운 좋고 뭐 비비는 거 좋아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아니 뭐 조정식이 말씀하셨지만 조정식 5선을 하셨지만 사실 존재감이 없어요, 이분이 시흥에서도 솔직히.
그렇죠.
거의 뭐 보드카 느낌이네요. 무색 무취 무향이라고.
그렇죠. 왜 좀 그렇죠.
<laughs>
이재명 당대표 쪽에 있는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죠. 제가 알기로는 그 손학규 전 대표 쪽에 있던 인물로 좀 알고 있어요.
아, 생존 전략이네요.
예, 예, 예.
이분의 생존 방식이 강자를 따라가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백재현 의원이 국회의원이 됐으면 지금 원내대표를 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예.
<laughs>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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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번 저희가 얘기를 나눠보면, 마지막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누가 될 것 같으세요?
지금 조정식 후보가 더불어민주당의 공천을 받고 그리고 장재철이가 국민의힘으로 나오고 개혁신당의 김상욱 나오고 김윤식이 무소속이나 아니면은 새로운 시대로 나오게 되면 그러면은 장재철 후보가 제일 유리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조정식 후보가 더불어민주당으로 나오면서 나머지 이제 김상욱 씨나 아니면 김윤식 씨를 흡수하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또 틀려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최대 변수는 조정식이에요. 예.
저도 그 부분 동조합니다.
조정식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선거 판도가 확 바뀌니까. 근데 지금 다자구도로 가면 이제 당선 가능성이 국민의힘이 팍 높아지는 거죠.
오, 높아지죠.
그죠, 그죠, 그죠.
예.
높아지는 거죠.
결론은 조정식 의원이 나오고 김윤식 전 시장이 나온다는 전제가 되면 국힘 유리한 거고,
그렇죠.
네네.
그리고 만약 조정식 의원이 공천을 못 받고 김윤식 전 시장이 거기에 승복하면 그러면 이제 민주당이 유리할 수도 있는 판이 되겠네요.
2020년도 21대 총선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거의 서울하고 여기, 그러니까 수도권 이쪽이 한 13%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
그죠, 그죠.
13% 차이였는데 지금은 국민의힘이 한 10%를 앞서고 있어요. 근데 광명이나 시흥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더민주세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똔똔 아니면 국민의힘이 조금 앞서가는 걸로 그렇게 이제 보는 시각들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장재철 씨가 잘 준비하면 좋은 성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네, 그럴 수 있죠.
네네.
예. 또 이제 뭐 한동훈 바람이 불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있고, 그리고 뭐 한동훈이 또 광명, 시흥, 부천, 뭐 안산 이렇게 해서 한 두어 바퀴 돌면은 <laughs> 또 이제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제 아까 전 말씀하셨지만 이제 김윤식 전 시장이 이제 국민의힘 입당 얘기 나왔었는데요. 반발이 심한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는 삼선을 했잖아요. 편하게. 근데 이제는 이제 자기가 공천 못 받고 부적격돼 그러니까 또 이렇게 국민의힘 들어간다면 이 국민의 당원들이 가만히 안 있죠.
저는 그렇게 갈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현역 국회의원이 컷오프를 당했으면 국힘에서 명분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당으로 와라. 불공정하게 공천 심사를 받았으니 우리 당에서 한번 기회를 주겠다고 했는데 이분이 지금 전에도 계속 공천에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힘에서 나오는 거는 저는 쉽지 않다라고 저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제 국힘 입장에서 보면 김윤식 후보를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시키게 되면 1대1 구도가 되잖아요. 근데 김윤식 후보를 내버려 두면 제3지대로 나오게 되면 어차피 그 표가 나눠지는데 굳이 그거를 오라고 할 필요가 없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인데, 그래서 김윤식 전 시장이 국힘으로 나오는 거는 저는 가능성이 희박하다.
그렇죠. 예.
그래서 최소 3자 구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국힘이 좀 유리한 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그렇죠.
자, 오늘은 시흥을 저희가 지역을 한번 분석하고 예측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시흥시민 여러분, 그리고 통TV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